저희 8번 문제예요. 8번 문제는 저희 공무원 시험에 출제가 됐던 국가직 문제고요. 기본적인 경제정보 변화율과 비율들을 물어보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표는 A, B, C국의 2013년 주요 경제 지표래요. 경제 성장률 나와 있고요. 인구 증가율 나와 있고 물가 상승률 나와 있고 실업률 나와 있어요. 경제 성장률과 물가 상승률은 각각 실질 GDP, GDP 디플레이터 기준이래요. 자, 그럼 볼게요. 실업자 숫자를 물어봤는데요. 솔직히 나라별 실업률은 나와 있는데요. 이 실업률이 아시는 것처럼요. 그 나라의 각각 경제활동 인구 분의 실업자의 숫자 곱하기 100이에요. 그렇다면 실업자의 숫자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실업률이 설사 A국이 가장 적다라고 하더라도요. 실업자의 숫자가 A국이 적은지 여부는 알 수 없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2번 실질 GDP의 증가율 봤더니요. A국은 4.5, B국은 6.2, C국은 마이너스 2.3이에요. 전년보다 다 증가했고요. 여기만 감소했죠. 하지만 얘와 얘 둘 다 증가를 했는데 증가된 정도가 어느 국가가 더 큰지는요. 얘네들의 원래 GDP의 크기를 우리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증가액도 알 수가 없다라고 보실 수 있을 거고요. 3번이에요. 1인당 실질 GDP의 증가율이래요. 실제 우린 정확한 1인당 실질 GDP의 증가율은 모르죠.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요. 인구분의 인구수분의 실질 GDP 이게요. 실질 GDP 1인당이 된다고 보실 수 있거든요. 1인당 실질 GDP. 1인당 실질 GDP A국은요. 인구수가 5.2 증가했는데 경제성장률이 4.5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증가한 거에 비해서요. 얘의 증가가 좀 더디었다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1인당 실질 GDP는 A국은 감소하게 됐을 거예요. B국은 인구가 4.5 증가했는데 경제가 6.2%나 성장했기 때문에 1인당 실질 GDP는 늘어나 있거든요. 그에 비해 C국은 인구는 증가했는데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1인당 실질 GDP는 반드시 감소했을 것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국가 중에요. 지금 현재 1인당 실질 GDP가 증가한 국가는 B국이 유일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B국이 가장 높다 맞는 표현이고요. 명목 GDP 증가율은 이 상태에서 어떻게 구해주시냐면요. 실질 GDP의 증가율 이퀄 명목 GDP 증가율 마이너스 물가 상승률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구해줄 수 있는 방법은요. 얘하고 얘 두 개를 더해주시게 되면 명목 GDP의 증가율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경제 성장률과 물가 상승률 합쳐보니까 9.5, A국은 아마 명목 GDP가 9.5 정도 증가했을 거고요. B국은 지금 10.5, B국은 10.5 정도 증가했을 거고요. C국은 오히려요. 지금 물가 상승률은 10.4인데, 제가 계산을 잘못, 10.4인데요. 요거 지금 계산 잘못했네요. 다시 갈게요. 경제성장률이 6.2인데요. 지금 현재 물가상승률이 5.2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도요. 11.4만큼 명목 GDP 증가했을 거고요.
여기는 물가가 10.4 증가했는데요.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2.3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현재 지금 명목 GDP의 증가율은요. 아마도 두 개를 빼주면 되는 거니까 8.1만큼 현재 증가했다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목 GDP의 증가율이 현재 가장 큰 국가를 만약에 따져주게 된다. 그러면은 현재 지금 명목 GDP의 증가율은 C국이 아니라 B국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 내용을 여러분 간단하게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8번의 정답 3번 되는 것 아실 수 있겠죠. 저희 8번 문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